안녕하세요, 문쌤입니다. 자, 아침에 제가 오늘 좀 즐거운 댓글을 하나 읽었어요. 어, 제가 올려드린 그 리포트 분석을 보시고 그러지 않아도 고민하고 있었는데 용기를 가지고 추매를 했더니 어제 참 좋은 결과를 얻게 되었다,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아, 참 뿌듯함을 느낍니다. 저는 제 이 영상이 과연 어, 주린이 분들에게 큰 영향을 내가 줄 수 있을까, 자, 그런 좀 고민도 했었는데요. 자, 하지만 뭐 그런 글을 읽고 너무 기쁜 거예요. 아, 그래서 조금 책임감도 생기더라고요. 조금 더 열심히 어, 정말 정확하게 조금 분석을 좀 해드려야 되겠구나. 자, 그런 그 책임감도 생기니까요. 아, 여러분들 하여튼 제 영상을 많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은 평상시하고는 좀 다르게요. 그 장중에 그 몇 가지 종목들을 좀 지켜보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요. 어, 좀 낮에 좀 찍고 있습니다. 아, 첫 번째 종목은 예, 효성화학입니다. 자, 어저께 엄청나게 상승을 했잖아요. 자, 그리고 뭐 오늘도 아침에 조금 급등을 좀 하다가 지금 당연히 주식은 올라가면 그 팔고자 하는 매도 세력에 의해서 내려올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매물벽이 많다 보니까 지금 조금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지금 내려오고 있네요. 자, 어저께 그 십팔만 주라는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보이시죠? 이 십팔만 주라는 거대 그 거래량이 터졌는데, 자, 이 효성화학이요, 유통 거래량이 많지가 않아요. 백칠십만 주밖에 안 됩니다. 예, 이 백칠십만 주에 십팔만 주가 터, 터졌다는 거는 거의 십 퍼센트 이상이 터졌다는 거죠. 자, 게다가 긍정적인 건 연기금이 만 삼천, 그리고 투신 만 이천 정도의 매수를 이루었습니다. 자, 제가 앞에 동영상에서 수급면에서요, 연기금이 들어온다는 얘기는 약간 긍정적인 측면이라고 했죠. 왜? 연기금은 장기 매수를 좀 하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음, 그 거래량과 어떤 뭐 이 어제 그 음봉, 양봉 있잖아요. 요 장대 양봉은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긴 한데요. 자, 그런데 이 보시면 지금 요 이백일선, 그쵸? 요게 지금 이백일선이죠. 그리고 요게 백이십일선인데, 즉 긴 이 이동평균선이 위에 있다는 얘기는요, 지금 이 위에서 지금, 어, 지금 이 가격 위에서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당연히 그 사람들은 요 이동평균선의 주가가 올라올수록, 다가올수록 팔려는 생각이 많아집니다. 당연히 한 방에 이걸 뚫고 갈 수는 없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예전에 이 터졌던 거래량들 있잖아요. 이 거래량들을 다 잡아먹고 나서야 패턴이 우상향으로, 즉 정배열로 바뀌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루 올랐다, 아 정말 즐겁다, 오늘 맛있는 거 사 먹어야지, 뭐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저희들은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조금씩 들고 가는 거잖아요. 그죠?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하면서. 자, 올라간 이유는 뻔합니다. 유가가 좀 요즘 많이 빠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원재료와 그리고 완제품 사이의 그 스프레드가 굉장히 커지겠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화학업종이 같이 동반으로 지금 추세가 좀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제가 한 이 주 전에 그 분석을 좀 해드렸던 에스티팜입니다. 자, 올리고라는 그 엠알엔에이의 그 방식의 단백질 방식의 그 재료 있죠. 원재료를 만들어내는 회사인데요. 자, 그 당시에 제가 했었을 때가 요때 이 시점이었을 거예요. 자, 보세요. 몇 개월 동안, 그죠? 사월 달부터 십일월까지 칠 개월 동안 고통을 받다 보니까 모든 분들이 지쳐갈 때였잖아요. 자, 그런데 그 칠 개월 동안 지쳐가게 만들다가요, 결국에 주가는요, 한 방에 일주일 만에 이렇게 사십 퍼센트를 점프를 하는 겁니다. 주가라는 게 그래요. 요 기간이요, 칠 개월일 수도 있지만요, 이 년 혹은 삼 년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 이 긴 기간을 우리 개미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좋은 주식이라면 언제 튈지는 몰라요. 그래서 떨어질 때, 떨어질 때마다, 뭐 떨어질 때마다, 예? 떨어질 때마다 좋은 주식이라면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하면서 이겨내는 겁니다. 자, 정말 실력 있는 분들은 요때 올라갈 때 사라, 올라갈 때 사라, 올라갈 때 사라 이러잖아요. 그렇지만 결론은 어떻습니까? 올라갈 때 사서 다 다시 빠져버리잖아요. 그렇죠? 결국엔 주가는 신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이 종목을 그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지금 오늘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가서 오늘 같은 자리에 이동평균선에서 너무 많이 격차가 벌어져 버렸어요. 이런 부분을 모멘텀 투자라고 해서 이거를 뭐 따라 붙는다. 우리는 이런 거 좀 하지 맙시다. 아셨죠? 저도 이런 거 못하고요. 이런 부분은 갖고 있는 그 보유자의 부분에 있어서는요, 당연히 들고 가면서 파티를 즐겨야 되겠죠. 그렇지만 어, 뭐, 뭐 좋더라 해갖고 누군가가 뭐 어디에서 레포트를 해서 목표가를 올렸다고 해서 그걸 따라붙는 그런 우는 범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아셨죠? 자, 전고점이 십사만 오천 원이기 때문에요. 분명 조만간 뭐를? 예, 저항에 부딪힐 겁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터졌던 이 거래량을 뭐 며칠 사이에 절대 이걸 소화를 시켜줄 수가 없어요. 다행히 그렇지만 연기금이 좀 많이 매수를 해줬기 때문에 지금 추세적인 방향은 이미 바뀌었다고 보고요. 그래서 지금 쫓아가지 마시고 한번 어, 어느 정도 저항에 부딪혀 갖고 조금 내려와서 눌림목을 줄 때, 그때, 그때 조금씩 다시 신규로 들어가실 분은 분할 매수를 하시는 게 어떨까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가 여러 번 다루고 있는 그 종목이죠. 자, 여러 번 다루다 보니까 저 역시도 관심을 가지고 보면서 어저께 다행스럽게 어제 효성화학하고 형제간이 이렇게 그래도 많은 그 거래량과 함께 오늘까지 좋은 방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자, 오늘 효성티엔씨의 그 하나금융에서요, 그 레포트 하나를 냈는데요. 뭐 목표가는 구십만 원으로 유지를 하면서 인도발 그 rebalancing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이런 내용인데요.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요. 그 인도 분들이 면화, 목화를 가지고 면을 많이 입잖아요. 그런데 갈수록 인도 사람들도 그 면보다는 나일론 혹은 스판덱스 같은 거를 선호하고 있다는 거죠. 자, 게다가 지금 우리나라에도 그 요소수, 요소수 그 자, 지난 이 주 전인가 삼 주 전인가 난리가 났었잖아요. 그 요소수가 왜 부족한 겁니까? 중국에서 그 요소수를 만드는 석탄, 즉 암모니아에서 만드는데 그 암모니아를 만들려면 석탄발 뭔가를 일으켜야, 일으켜야 된다는 건데 중국에서 석탄을 그 뭡니까? 사용을 못하게 하다 보니까 당연히 요소도 문제가 되는 거고요. 그 요소가 다시 뭐로 바뀝니까? 예, 요소 비료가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비료가 필요한 게 그 인도였던 거예요. 비료를 많이 넣어야 면화든 뭐 다른 작물이든 곡식들을 키워낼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요소가 부족하다 보니까 내년 그 면화 부분이 굉장히 그 올라갈 가능성, 즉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대체제인 나일론과 뭐 스판텍스를 만들고 있는 효성 티엔씨가 플러스의 어떤 굉장히 좋은 그 이득을 얻게 돼 있다. 뭐 하여튼 이런 정도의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저희들은 음, 뭐 많이 기다려야 되겠죠? 지금 저희들이 그 효성 티엔씨의 퍼가 보통 삼 정도밖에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그 계속 들고 가시는 게 뭐 좋다고 봅니다. 하여튼 오늘 긍정적인 내용이 나왔으니까요. 일단 알고 가시라고 제가 어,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삼성생명입니다. 아유, 정말 징그럽습니다. 징그러워. 자, 이 삼성생명 이거 뭐 참 계속 빠지기만 하다가 도저히 이거 이유를 저도 모르겠어요. 자, 이 삼성이라는 그 그룹이 정말 무서운 기업인 것 같아요. 그죠? 물론 그러니까 전 세계에 그렇게 큰, 음, 뭐 회사를 만들어내긴 했겠지만요. 자, 우리 같은 그 소액 주주자들은요, 정말 답답하고 미쳐버릴 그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어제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추세가 반전되는 모습을 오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거의 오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어제 그 거래량이 삼백팔십팔만 주가 터지면서요, 외인들이요, 외인들이 육십팔만 주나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정확한 건 아닌데 예상치가 칠만에서 팔만 정도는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저희들이 당연히 이유를 모르죠. 주가가 오르는 걸 우리 같은 개인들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뭐 카더라 통신에 따르면 뭐 이재용 부회장의 그 동생 있잖아요. 두 번째 동생인 그 이서연 씨였나요? 그분이 뭐 팔겠다, 음, 뭐 주식을 좀 팔겠다 해갖고 그 뉴스 이후부터 계속 뭐 빠지는 것 같은데요. 뭐 그 부분을 뭐 장내에서 팔진 않지 않겠습니까? 뭐 블록딜로 넘기든지 하여튼 그런 부분인 것 같은데, 하여튼 정말 지겹다가요, 어제 오늘 굉장히 그 거래량과 함께 좋은 분위기를 일으키고 있으니까 지금 갖고 있는 그 주주분들은요, 조금 가슴을 쓸어 담으시면서 조금 편안한 마음을 좀 가지셔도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유진테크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요날, 요날 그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요. 거래량이 터지면서 신고가를 깼잖아요. 자, 그리고 당연스럽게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눌림목을 이렇게 만들면서 얼마나 좋습니까? 이십일선을 쫓아서 그대로 눌림목을 이루어주면서 오늘 다시 양봉을 만들어주는 분위기입니다. 자, 이유는 뭡니까? 좋은 회사라는 거겠죠. 그죠? 제가 앞에서 유진테크 설명한 부분을요, 한번 보시고, 어, 다행스럽게 지금 반도체 업황이 바뀌었다라는 그런 보고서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발, 그리고 삼성전자가 어제, 오늘 그래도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어저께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뭐 사 퍼센트, 우선주는 칠 퍼센트 이상을 뿜어버렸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분위기니까요. 그 유진테크 같은 주식을 갖고 있는 그 주주분들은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 파티를 즐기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제 목표 그 퍼는요, 퍼가 이십까지는 봐야 되지 않겠나, 저는 그런 생각인데요. 일단은 뭐 이십까지는 못 가더라도 십오에서 십칠까지는 가야 된다 생각을 하면서요. 음, 전고점 오만 오천 원은 당연히 뚫려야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뭐 가-, 뭐 짧게는 육만 원, 그리고 한 중장기로는 칠만 원까지 가면 저는 그때 제 원금만큼만 좀 매도를 하고 나머지는 끝까지 한번 가볼 생각인데, 어, 여러분들은 뭐 알아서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모든 투자는 본인이 알아서 하시는 거 다들 아시죠? 자, 하여튼 이렇게 오늘 그 즐거운 마음으로 그 분석을 좀 해드리니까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